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또봇 시즌 또 대도시의 영웅들 시즌 1 파트 3 다음에 나온 또 대도시의 영웅들 시즌 2에서 첫 8화 처음에 등장하는 트윈펀치를 롯데몰에서 오늘 미니 버전으로 샀습니다. 19,900원이에요. 988 롯데몰 기준. 큰 게 너무 비싸서 일부러 작은 걸 샀어요. 열고 구성품 꺼내보자면 설명서 필요 없고, 대충 보자면 이렇게 나오고, 부품 하나 빠진 것도 꺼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뭐 하는데요. 잠깐만요. 뒤에도 여기 열어서 뭔가를 또 박스를 꺼내요. 트윈펀치 받침대, 이게 그거 장난감 고정 핀이랑 다 잘라 놔두고 스티커까지 다 잘라놔서 소개하는 상태입니다. 제 패드도 꺼내줘. 훅헤드를 먼저 결합하고 제 패드는 별도. 참고로 미니 또보 장난감 뭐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뉴또봇 미니 뉴또봇은 코어로이드가 없다는 거 모르셨으면 참고하세요. 먼저 이렇게 훅 패드 상태고, 이제 이건요 제 패드 상태입니다. 차 변신을 시켜볼게요. 먼저 얼굴을 분리시키고 등 뒤에 있는 날개 같은 거를 빼주세요. 그리고 로봇을 이렇게 다리가 빠지죠? 아무튼 로봇을 아니 아무튼 로봇을 반으로 갈라준 다음에 시작을 해볼게요. 잽부터. 잽은 그거 원래 그거 대딱 큰 거 트윈펀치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은데 방법 똑같습니다. 장갑을 빼고요. 그 팔을 앞으로 이렇게. 미니 또봇 트윈펀치가 잘 빠진 편이긴 해요. 아무튼 이렇게 오므려주고 허리를 빼주세요. 허리 파츠를 빼주시고 다리를 돌려 접어주세요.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반으로 접어주시고 한쪽은 이렇게 끼워 넣어서 해주세요. 그리고 잽의 장갑을 위에 먼저 미리 꽂아주시고 합체를 옆부분과 앞부분을 합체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날개를 접고 앞 창문을 만들어주세요. 빼고 창문을 결합시킨 다음 옆 바퀴를 이렇게 하고 탁 이렇게 결합해주세요. 그리고 앞 뒷부분 합체하면 잽 완성! 아니지. 좀 전에 허리 파츠 기억나시죠? 이거를 어디지? 여기다 이 중간차에 숨겨주세요. 그리고 허리 파츠를 중간차에 이렇게, 잠깐만요. 왜 안 돼 이거? 이렇게 빼꼼 넣어주시고, 안 되죠? 이거를 빼고 이거 잘 맞아야 되거든요. 홈을 맞춰주고 다시 접어준 다음 다시 또 얘를 얘를 또 다시 이렇게 해서 앞부분과 합체를 해주세요. 그리고 뒷부분을 다시 연결해주면 잽 진짜 완성! 이제 훅을 할 차례였네요. 훅의 장갑도 빼주시는데 참고로 잽의 장갑은 잘 빠지지만 훅의 장갑은 잘 안 빠진다는 거. 가위로 좀 때려줄 수도 없네요. 작살나고 있네요. 이제 다 빼고 이건 잽 위에 있는 둥글 원기둥 조인트에다가 껴주시면 잽이 완성이 되죠. 훅 차례죠. 훅은 먼저 분리를 시켜주고 이제 훅은 분리를 시켜주시고 얘를 또 잽과 마찬가지로 팔을 이렇게 앞쪽으로 하나 해주시고 잠깐만요. 됐다. 이렇게 해주시고 잽처럼 이렇게 해주신 다음 얘도 이렇게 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빼신 다음 이 안에 넣어주세요. 홈을 잘 맞춰주세요. 잽처럼 안에 넣어주시고 이렇게 잽처럼 접어주시고 앞에 끼워주신 다음 이렇게 합체시켜준 다음 잽과 똑같은 방법으로 잘 눌러주세요. 발을 숨겨 돌려주고 잽처럼 앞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 상태로 합체시키면 훅 완성! 이제 차가 있으니 로봇의 변신을 해볼까요? 합체! 훅! 훅은 먼저 반갈죽을 내고 해주신 다음 훅을 이걸 이렇게 앞부분을 빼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구멍에 합체를 시켜주시고 얘를 또 이렇게 합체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훅에 뒤 조인트가 이 뒤 조인트에 이 조인트를 합체를 해주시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끊기지 마시고 훅에 허리 파츠를 빼주세요. 그 다음 다시 결합을 시켜주고 다시 좀 전에 차로 변신했을 때처럼 이렇게 나눠서 일직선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발을 꺼내고 허리 파츠를 합체시켜 로봇 상체 잠깐만요. 그래서 이것까지 이렇게 내려주고 상체 잠깐만요. 모두 공사 다시 합체하고 이렇게 조인트를 맞춰서 허리랑 합체시켜주세요. 빨리 한쪽만 있으니 다시 다른 한쪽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잽이죠. 잽은 손이 장갑이죠. 장갑을 빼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두 동강을 내주시고 잽처럼 아니 훅처럼 이렇게 빼주시고 일단 하반신은 훅과 똑같. 일단 상반신 하반신은 이거 이제 말 안 해주셔도 알죠? 말 안 해주셔도 알죠? 훅과 잽은 자동차 때처럼 변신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별 문제 없어요. 해주고 훅처럼 차체를 앞으로 올려준 다음 이렇게 바퀴를 내리고 합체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시고 잽에 포함되어 있는 이 장갑을 손 안에 넣은 장갑을 껴주시고 거치대 위로 올려놓을게요. 트윈펀치가 있잖아요. 제 파츠를 잽을 껴볼게요. 잽 상태 분리시키고 훅 상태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태권도 포즈를 취해주시면 빠졌네요. 조인트 맞춰주면 됐다. 이렇게 오늘은 트윈펀치를 리뷰해봤는데요. 제가 이거를 막 제 말로만 설명드려가지고 잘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이제 곧 제 동생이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동생이 두 번째 타자로 바꿔서 영상을 찍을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